다시 소망을 갖습니다. 정령이 내 장래가 있겠고 내 소망이 끊어지지 아니하리라. 잠언 23장 18절 말씀. 시간에 하나님 아버지, 한 해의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. 사람들은 연말이라고 그간 못다한 만남을 계획하면서도 정작 자신의 삶을 돌아보는 일에는 무디기만 합니다. 한 해를 일주일 남긴 오늘, 나를 살피는 시간이 되게 하소서. 설령 한 해가 힘들었어도 내년에는 소망을 갖게 하시니 감사합니다. 비록 어제는 실패했어도 오늘은 승리할 기대를 갖게 하심에 감사합니다. 내가 인생의 어디까지 왔는지, 올해 어디쯤 왔는지 돌아보게 하소서. 세상에서는 낮아졌으나 영적으로는 높아질 수 있음에 감사합니다. 세상에서는 높아졌으나 영적으로 낮아질 수 있음에 경성하게 하소서. 오늘도 소망을 발견하고 다시 도약하기 원합니다. 나를 지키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